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캐논 정품 EOS 650D 풀패키지를 놀라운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8에서 55mm 렌즈 또는 40mm 렌즈 선택 가능하며 다양한 액세서리까지. 지금 바로 47만 6,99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캐논 EOS 650D 풀세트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8에서 55mm 기본 렌즈, 96GB 메모리, 여행용 가방, UV필터, 리더기, 청소 세트까지 완벽 구성. 34% 할인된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캐논 EOS 6D Mark II DSLR BODY. 훌륭한 성능으로 사진의 즐거움을 더해줄 카메라를 만나보세요. 200만원으로 소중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기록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캐논 정품 LP-E6N 배터리 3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80D, 90D, 5D Mark IV, 6D 등 다양한 캐논 카메라와 호환됩니다. 정품 배터리로 더욱 안정적인 촬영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캐논 EOS 700D 플러스 18에서 55mm 렌즈 패키지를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 64GB 메모리, 가방, UV필터, 리더기, 청소 세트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입니다. 사진 촬영의 즐거움을